우리는 경상북도 안동 하회마을에서 우리 하회별신굿 탈놀이, 이렇게 하회탈을 가지고 탈춤을 추는 그런 보존회 선생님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그리고 전남 광양에 있는 우리 금호 청소년 문화의 집 친구들과 함께 어, 우리 한 시간 동안 탈춤도 보고 우리 친구들이 직접 탈춤을 따라 배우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죠?
근데 탈을 자세히 보면 어떻게 생겼어요? 아주 예쁘장하게 생겼죠. 예쁘게 생겼으면서도 조금 요염하게 생긴 거예요. 아주 사실 이렇게 손짓 하나만 해도 하회탈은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얼굴을 가지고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감정을 여러분들에게 표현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큰 소리로. 자, 시작! 마루, 마루, 화이팅! 자, 즐거운 방학 보내시기 바랍니다.